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아침이 왔다는 건 알겠습니다. 창문으로 들어온 햇빛이 어제와 비슷한 자리에 가만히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. 저는 치매 진단을 받은 지 얼마쯤 지났습니다. 정확히 언제였는지는 이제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. 병원 진료실에서 의사가 어떤 표정으로 그 말을 했는지도 희미합니다. 다만 그날 이후로 달력의 숫자보다 하루의 느낌이 더 중요해졌다는 것만은 분명히 기억합니다. 의사는 아직은 초기라고 말했고 약 이름을 하나 적어주며 지켜보자고 했습니다. 그 말이 위로였는지 미뤄진 선언이었는지는 지금도 잘 모르겠습니다. 주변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웃으며 괜찮을 거라고 했지만 그 말 뒤에는 제가 앞으로 점점 더 나빠질 거라는 생각이 늘 함께 따라붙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의 저는 사람들이 예상한 모습과도 제가 두려워했던 모습과도 조금 다릅니다. 눈에 띄게 나아지고 있지도 않고 갑자기 무너지고 있지도 않습니다. 아직은 아침에 눈을 뜨고 몸을 일으켜 하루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거창하게 살려고 하지 않고 그저 하루를 하루로 살고 있습니다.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물을 한 컵 마십니다. 컵을 어디에서 꺼냈는지는 잘 떠오르지 않지만 목으로 물이 넘어가는 감각만은 분명합니다. 그 다음으로 창문을 엽니다. 손잡이를 돌리는 방향도 힘을 주는 정도도 몸이 먼저 알고 있어서 크게 망설이지 않습니다. 의자에 앉아 라디오를 켜는 일까지는 거의 틀리지 않습니다. 이 순서만큼은 제 하루에서 아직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라디오에서 노래가 흘러나오면 저도 모르게 귀를 기울이게 되는데 그 노래가 어제도 나왔던 건지 아니면 오늘 처음 듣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. 익숙한 듯 하면서도 전혀 낯설게 느껴져 그 사이에서 잠시 멈춥니다. 노래는 계속 흐르는데 저는 그 노래가 제 하루에 어느 자리에 놓여야 하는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런 순간이 하루에 한 번, 이제는 두 번쯤 생기고 있습니다. 그래도 하루는 큰 탈 없이 지나갑니다. 정해진 시간에 밥을 먹고 다시 일어나 창밖을 바라봅니다. 사람들이 안부를 묻습니다.
오늘은 좀 어떠세요?
저는 곧바로 대답하지 않고 잠시 멈췄다가 익숙한 말을 꺼냅니다.
괜찮은 하루였어요.
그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. 다만 왜 괜찮았는지를 물으면 설명할 말이 쉽게 떠오르지 않습니다. 괜찮았다는 느낌만 남아있고 그 이유는 어디쯤에 놓아두었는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 이런 생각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자주 돌아왔습니다. 하루가 끝날 즈음이면 꼭 한 번쯤 마음속에서 그 질문이 고개를 들었습니다.
이렇게 지나간 하루도 내가 산 하루라고 말할 수 있을까?
분명히 아침이 있었고 창문으로 들어온 햇빛이 있었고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소리도 있었습니다. 그 모든 순간이 분명 제 앞을 지나갔는데 막상 하루를 떠올리려 하면 손에 잡히는 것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. 마치 하루를 살긴 했는데 그 하루가 제 안에는 잠시 머물렀다 조용히 빠져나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하루를 잃었다기보다 하루를 증명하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었습니다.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불을 끄려다 손이 멈췄습니다. 스위치는 분명 눈앞에 있었는데 손끝이 그쪽으로 가지 않았습니다. 잊은 건지 아니면 한 번 더 확인하고 싶은 건지 저 스스로도 분간이 되지 않았습니다. 한 번에 누르면 끝날 일을 괜히 한 박자 늦추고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했습니다. 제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가 이 장면을 보고 있다면 아무렇지 않게 눌렀을지도 모를 그 스위치 앞에서 저는 잠시 서 있었습니다. 이게 맞는지, 제가 지금 하루를 제대로 마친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. 불빛은 그대로 켜져 있었고 그 빛 아래에서 저는 오늘 하루를 가만히 되짚어 보려 했습니다. 아침에 무엇을 했는지, 어디까지가 오늘이었는지, 제가 분명히 이 하루를 살았다는 증거 같은 게 어디엔가 있어야 할 것만 같았습니다. 하지만 그걸 붙잡으려 할수록 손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. 그 순간 하루가 제 손에서 소리 없이 미끄러져 내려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마치 살지 않은 건 아닌데 살았다고 말할 수 있는 말 한마디를 잃어버린 것처럼 가슴이 조용히 내려앉았습니다. 그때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잃어가고 있는 건 기억 하나, 날짜 하나가 아니라 하루를 아무 의심 없이 믿고 마무리할 수 있었던 그 마음이라는 걸. 시간은 제 곁을 하루도 거르지 않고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 시간을 제가 붙잡고 있었다는 확신만은 제 안에서 조용히 힘을 잃고 있었습니다.
하루를 살았다는 느낌은 분명히 남아 있었습니다. 숨을 쉬고 움직이고 그 자리에 있었다는 감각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 하루가 제 것이었다 고 말해줄 근거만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. 마치 하루를 건너오긴 했는데 그 하루에 제 이름을 적어두지 못한 것처럼 마음 한쪽이 텅 빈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순간 제 마음이 멈춰 서 있었다는 걸 느꼈습니다. 제가 잃고 있던 건 기억이 아니라 하루를 나의 시간으로 닫을 수 있었던 조용한 확신이었다는 것을. 저는 한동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. 잠시 몸의 무게를 양발에 나누어 실은 채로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서 있었습니다. 의자를 끌어 천천히 앉았고 등받이에 등을 붙인 채 숨을 한 번, 그리고 한 번 더 고르다 보니 가슴이 조금 가라앉았습니다. 창문을 열자 밤 공기가 얼굴과 손등에 조용히 닿았습니다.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그 공기가 제가 아직 여기 있다는 걸 몸으로 먼저 알려주는 것 같았습니다. 특별히 기억해 둘 만한 일은 없었습니다. 그래도 지금 이 순간에 제가 이 자리에 앉아 숨을 쉬고 있다는 사실만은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. 그것으로 그날은 충분했습니다. 오늘이 며칠인지는 여전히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오늘도 아침은 왔고 하루는 제 곁을 지나갔습니다. 나아지지도 무너지지도 않은 채 그 사이 어딘가에서 저는 오늘을 살았습니다. 혹시 여러분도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괜찮았던 하루가 있으셨나요? 그 하루는 아무 표시가 없어도 분명히 여러분의 시간이었을 겁니다.
여러분의 그냥 지나간 하루는 어떤 모습이었나요? 조용히 댓글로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. 누군가에게는 그 하루가 큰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.